단단하고 가벼운 배달 가방 TORTUE. 안녕하세요. 오늘은 배달 가방 안에 보강재로 사용하는 이 PP패드가 어떤 식으로 어떤 강도를 갖고 있는지, 저희 제품은 어떤 걸 사용했는지, 혹은 다른 경쟁사 대비해 저희 TORTUE 제품이 어떤 것들이 뛰어난지를 좀 보여드리고자 이 PP 영상을 켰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저희 제품, 그리고 경쟁사 제품들, 제품 안에 들어가는 것들 다 분리해서 이렇게 이제 꺼내 봤고요. 요거는 어디에 들어가는 거냐 라고 보시면 되냐면, 저희 TORTUE 제품인데 여기 뚜껑 있잖아요. 여기에 들어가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번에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자, 이거 저번에 잘랐던 영상인데 PP 패드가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초기에 만들었던 색깔이라 남는 색으로 해서 파란색인 거고, 지금 현재는 하얀색으로 제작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하여간 이 뚜껑이나 가방 측면, 다른 업체들은 뭐 바닥에 사용할 때도 있고 측면 이 벽면에 사용할 때도 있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들 중에 하나를 다 뽑아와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비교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보시면은 육안으로 보셨을 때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어떠신가요? 차이가 있나요? 네, 육안으로 볼 때는 없죠. 그래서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그래서 저희가 상세 페이지에서도 풀기도 상당히 힘들고, 이게 사실 저희가 굉장히 단단하고 고급, 더 비싼 PP 패드를 쓰는 거거든요. 근데 그 이유는 단단함에 있는데, 뭐 일단 첫 번째로 두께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두께 같은 경우는 TORTUE 제품은 이 정도 두께인데, 이 경쟁사 두께를 보면은 네, 이 위에가 토투입니다. 토투. 확실히 두껍죠? 그리고 촘촘하죠? 이것뿐만 아니라 여기 대비해서도 여기는 훨씬 더 저희 제품 두껍죠. 이게 왜 그러냐면 저희는 OT 5mm 두께로 만들었고, 여기는 아마 3mm고 여기 4mm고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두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밀도입니다. 밀도. 보시면은 색깔이 확실히 요게 좀 더 색깔로 판단하면 좀 그런데, 그러니까 이게 이 PP 패드라는 부자재 재질은 제작할 때 얼만큼 원재료가 들어갔느냐. 그러니까 이거를 저희가 만들 때 이 플라스틱 원재료로 만들거든요. 그거를 얼만큼 녹여서 이만큼을 만들어내느냐. 누구는 10개를 녹여서 이걸 만들 수도 있고, 누구는 5개를 녹여서 이걸 만들 수도 있는 거거든요. 딱 그 차이입니다. 얼만큼 밀도 있게 이 PP 패드 안에 플라스틱 원재료가 구성하고 있느냐, 그건데, 저희 제품은 이게 1제곱미터당 기준으로 하거든요. 보통은 800g을 씁니다. PP 원재료를 800g을 쓰는데, 이런 제품들이 그렇겠죠. 아마 800에서 700, 적게는 600도 쓴 것 같은데, 이 정도는 1제곱미터당 700g, 600g의 PP 원재료가 들어간 거고, 저희 제품은 1400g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원재료에서 오는 그 차이도 크죠. 거의 2배 정도 혹은 1.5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사실 이걸 제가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어떻게 보여드려야 이게 더 단단한 거를 표현할 수 있을까. 제가 뭐 이렇게 아무리 여기서 제가 이렇게 거짓말 칠 수도 있잖아요. 막 이렇게 저는 살짝 구부리고 얘는 막 세게 구부리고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냥 여기다가 얹어놓고, 이 세 개를 얹어놓고 물병을 쌓는 식으로 어느 게 제일 오래 버티나를 좀 판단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런 실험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해놔봤습니다. 여기부터 TORTUE, 경쟁사 제품, 경쟁사 다른 제품, 다른 PP 패드, 아까 그 보여드린 그 똑같은 거고요. 제가 이게 사실 시도를 제가 테스트를 안 해봤어요. 근데 막 일단은 저희 스펙이 훨씬 좋으니까 얼마나 훨씬 좋긴 한데 얼마나 좋은지는 아직 제가 처음 시도해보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토투부터 하나 넣어볼게요. 아, 이거 먼저 보여드리면은 전혀 뭐 그게 없습니다. 다 공평하게, 공정하게 해놨습니다. 공정하게. 자, 그래서 하나씩 올려보겠습니다. 2. 그래서 제가 이거 경쟁사 거 부러뜨리면 좀 아까운데 어쩔 수 없죠. 자, 두 개 두 개.
벌써 이 경쟁사 제품들은 뭔가 불안한 게 느껴져요. 네. 내려가는 폭이 다릅니다. 자, 그리고 4개째 다 똑같은 위치에다 놓고 있습니다. 5개째. 물이 모자라서 하나 더 놓고, 5개째, 6개째. 보면은 벌써 이건 균열이 생기고 있죠. 7개째. 자, 여기 공간이 없는데 한번 지금 상황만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요거 경쟁사 1 제품 이만큼 구부러졌죠 벌써. 그리고 저희 TORTUE 제품, 이거는 그냥 부러질 때까지 하는 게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네요. 그냥 부서질 때까지 해보겠습니다. 그냥 벌써 기울어져서 잘 세워지지가 않아요. 이게 기울어져서 잘 올려지지가 않네요, 제품이. 자, 좀 모르겠는데 한 개가 부서질 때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9개째. 이게 너무 많이 기울어져서 <laughs> 어떻게 표현해야 되냐? 일단 여기서 일단 멈춰보고 다시 돌아올 것 같긴 한데 얘가 아씨. 자, 일단은 보여드리긴 할게요. 얘는 이 정도 휘었고, 얘는 이 정도 휘었고, 얘는 이 정도 휘었습니다. 이게 사실 지금 표현이 잘 안 됐는데 이게 다음에는 이거 너무 가벼운 것 같아요. 이게 하나에 500g 정도 하는데 이거를 다 세우려니까 부피가 모자라서 세우질 못했고, 일단은 아까 보셨다시피 이게 영상에 찍혔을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많이 기울었거든요, 이게 이 판이. 그래서 그게 강도를 좀 표현을 해준다고 생각하는데, 다음에는 제가 이거 말고 2리터짜리 물 있잖아요. 그건 하나에 2kg 정도 하니까 그걸로 다시 한번 해서 영상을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그래서 일단 PP패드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오늘 확실히 영상에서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요. 이게 얼마나 더 단단한지. 왜냐면 이 두께 그 부피가 안 나와서 테스트할 공간이, 테스트를 제가 미리 해봤어야 되는데 이 테스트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구상을 못해서 오늘 잘 못 보여드렸던 것 같고, 그래도 일단은 스펙상 원재료를 사용하는 구성상 저희가 훨씬 단단하고, 이런 것들의 장점은 오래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래 쓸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다. TORTUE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오래 쓸게 만들기 위해, 오래 쓰기 위해 만든 제품입니다. 가볍고 단단한 제품, 단단한 가방 TORTUE였습니다. 감사합니다.